자, 아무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문제 어떻게, 어떻게 풀어냈어요? 교육 일단 빈칸이 위치를 확인하시고 삼 점짜리 나름 난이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를 모르면 거의 이제 불리한 싸움을 시작하겠죠. 단어를 알아야 되고, sacrifice가 뭔 뜻이에요? 교육이?
모르겠어요.
희생이죠, 희생. 이번에 비전은 이제 비전이 보이십니까? 다단계 회사에서 주로 하는 멘트인데 일단은 비전은 시력 이런 뜻이 있죠. 시력, 시각. 또 이제 뭐 다단계 회사에서 말하는 비전은 아무래도 꿈 뭐 이런 거겠죠. 희망이 보이십니까? 이런 느낌이고, trust는 신뢰, patience는 인내심, over는 유연성. 그래서 다 추상명사예요. 추상명사. 그리고 이거를 야매로 빨리 풀려면 이제 마지막에 있으니까 마지막 문장 한번 볼까 싶은데 절대 풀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만 한번 일단 야매로 풀어볼게. 교육이. 원래 빈칸이 마지막에 있으면 웬만하면 다 읽어야 돼요. 빈칸이 중간에 있으면 그걸 기준으로 내려오면 되고, 빈칸이 위에 있으면 위에서 조금 한번 풀어보려고 노력하되 안 되면 내려가야지. 어쨌든 여기는 거의 다 읽어야 되는데 한번 이 문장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한번 보고, 여기서 시작되거든요. 여기서 볼게요. If you don't believe in the team, 만약 규혁이 너가 팀을 믿지 못한다면 don't join one. 여기서 one은 부정대명사로서 뭐예요? 팀이에요, 팀. 그럼 뭐다? 팀에 join, 가입하다, 들어가다. 그럼 뭐야? 너가 팀 못 믿어? 규혁이 너 숭덕고를 못 믿어? 그럼 숭덕고에 가지 마. 들어가지 마. Because 왜냐하면 만약 규혁이 너가 do 그래서 뭐야? 그렇게 join 해버리면 you have to, have to 별표. 뭐뭐 해야 된다. Give up, 포기해야 해요. Give up, 포기하다. 그 뭐다? 아, 규혁이 너가 팀을 신뢰를 안 해. 그러면 여기서는 너 이제 팀 가입하지 마라는 게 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네가 내 말을 안 듣고 팀에 가입하잖아? 그럼 넌 어떻게 돼? 보니까 some of the me of it all for 어, 뭐야? It all 어 뭐야, 여기서는 약간의 어, 포기해야 된다. 뭘 포기해야 돼요? 나의 약간의 부분을 포기해야 돼요. 뭐에? 그것 모든 것 안에서요. 그러면 그것을 위해서. 그러면 나를 좀 포기해야 된다. 아, 포기해야 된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신뢰주고 있죠. 일 번. 신뢰를 안 해? 팀을 가입하지 마. 근데 내 말을 안 듣고 가입했네? 그러면 너는 너를 포기해야 될 거야.
그리고 뭘 위해서? 그건 모든 것을 위한 우리를 위해서. 왜 우리를 포기했을까? 어, 우리를 포기 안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혁이 너가 이렇게 세 명의 남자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의 팀이야, 규혁아. 근데 너가 우리를 안 믿어. 처음 보는 형과 내가 있어요. 그래서 가입을 하지 말라는 게 정상이야. 근데 너가 가입을 했어. 고집불통으로서. 그러면 너는 이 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 우리 때문에 너를 포기했다 이거지. 그래서 해봐봐. have to 또 그냥 동그라미. 당신은 realize, 깨닫다, 실현하다, 깨닫다. 깨달아야만 합니다. 뭘요? The true nature. nature에서 본성이죠. 본성. 진정한 본성. 팀워크의 진정한 본성은 정말로 빈칸이다. 일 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만 읽고도 어, 안 풀릴 줄 알았는데 풀리긴 하네, 규혁아. 조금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좀 보기 편하잖아요. 너가 팀을 안 믿어? 팀에 들어가지 마. 혼자 살아 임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이런 상황인데 팀을 가입했어? 그러면 너는 우리를 위해서 너를 포기해야 돼. 포기한다는 건 희생이죠. 그나마 여기서 그러니까 규혁이가 단어를 알고 여기만 읽고도 정리를 해보면 풀 수 있는 문제였다. 하지만 이 글 자체는 삼 점짜리고요. 단어가 어려운 게 좀 나옵니다. 그래서 같이 올라가서 볼게, 규혁아. 이거는 솔직히 운이 좋았던 거야. 원래는 고일이니까 그래요. 고이, 고삼 때는 이렇게 안 풀려요. 어렵습니다. 봐볼게, 규혁이. 자, 문제는 풀었으니까 처음부터 읽어보죠. 많은 사람들, 최, 어, 규혁이와 차리는 직장에서 가지고 있지 개인적인 목표, 사명의식을. 그러나 목표만 가지고 있지 오투. Commitment가 뭐야, 규혁아? 헌신, 전념. 그래, 다들 이기적이라 이거야, 규혁아. 얼마나 뭐, 뭐, すみません 하지만 선생님 아빠랑 형도 사업을 같이 하고 있고 원장님 부부도 여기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어, 다들 사업을 많이 해. 하지만 규혁아, 팩트로 보자. 직원들이 그 사장님 오너 일가만큼 열심히 할까? 안 한다는 말이죠. 왜냐? 직원들은 월급 받고 내 월급만큼만 하고 싶은 게 정상이에요. 근데 뭐 내, 내 회사도 아닌데 이 제이엔제이가 이 찰리 것도 아닌데 열심히 하겠지만 내 것만큼 열심히 할까? 안 해. 나도 하기 싫어. 내 거 아니잖아, 여기. 내 거 해야지 나중에. <laughs> 어. 인간은 원래 그래요. 그런 말이에요. 뭐를 위해서? 그 회사의 미션, 임무를 위해서.
뭐 임무, 임- 여기서 임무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뭐 임, 임무도 맞고 뭐 회사의 임무라고 회사의 뭐 임무라기보다 임무에 대한 헌신 나쁘지 않은데 어쨌든 임무보다 좀 더 깔끔하게 멋있게 하고 싶은데 회사의 목표, 이것도 뭐 목표지. 이거, 이것도 골이지 뭐 골. 그래서 그래서 뭐다? 규현이도 나중에 대기업, 중소기업, 중견기업, 여기도 제이엔제이도 하나의 중소기업입니다. 입사하면 알게 될 거야, 규혁아. 아, 덜 일하고 돈 많이 벌고 싶다. 워라벨 지키고 싶다. 근데 네 거가 되잖아? 워라벨 필요 없어. 내 거니까 열심히 해야지. 돈 많이 벌 텐데. 어, 그래서 나중에 규혁이도 누군가의 노동자로도 한번 살아보시고 사장님도 한번 돼보세요. 그러면 이제 둘 다의 마음을 이해할 테니. 자, 그 다음 뭐야? They want to, want 다음에 목적어로 to부정사. Superstar. 최고의 스타가 되고 싶어요. 어디에서? 그 사무실에서. 이게 뭐야? 나의 개인적인 목표지. 나도 그잖아. 이 학원에서 다, 다양한 강사가 있지만 뭐 강사들끼리 서로 시기 질투도 할 수 있고, 그죠? 내가 여기, 여기서 최고 강사가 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go after. 어, go after 하나의 별표 숙어. 승진을 어, 추구하다? 뭐 추구하다 정도? Pursue 느낌 가죠. 뭐야? 찰리는요 제이엔제이 스타가 되고 싶고 찰리는요 승진을 추구하고 싶어요. 여기 학원은 승진이 없으니까 뭐 돈이나 더 벌고 싶지 뭐. 돈 더 줬으면 좋겠지 원장님이. <laughs> 그죠? 어. 그러나 그들은, 찰리는요 지지하지 않아요. 팀 개념을, 관념을. 그리고 inevitably 무슨 뜻이야? 규혁아? 불가피하게도, 피할 수 없게도, 불가피하게 뭐 한대요? 브이원, 브이투. Fail to 부정사 오, 원, 오, 투. Fail to 부정사는 뭐 규혁이 어, 써보세요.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니지만 V 하는데 실패하다, V 하지 못하다. 물론 다 이런 직업만 있는 건 아니야, 규혁아. 하지만 선생님도 나름 제이엔제이에서 뭐 삼 년 근무했고 나름 이제 애사심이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내 거만큼은 열심히 안 하지. <laughs> 내 학원만큼은. 자, 이해하는데 실패합니다. 뭐를요? That를요. 그들이요 고용이 되었어요. 뭐 하려고? Enhance, 향상시키다. 향상시키기 위해서요. 뭘, 뭘요? 그 팀을요. 아, 그럼 뭐야? 규혁이가 삼성전자의 한국전력공사에 입사하기 전만 하더라도 개처럼 일하겠습니다. 제 것마냥 일하겠습니다 했지만 똥 싸기 전과 똥 싸기 후에 다른 거죠. 입사하고 나니까 회사에 불만이 생겨요. 아, 내가 이만큼 일하는데 돈을 덜 주는 것 같은데. 아, 어제 여섯 시 퇴근 뭐 했는데 기분이 좀 나쁘네. 근데 애초에 회사는 어떤 마음으로 널 고용했어? 야, 우리 회사에서 널 고용한 이유는 우리 팀을 향상시켜봐. 그리고 팀원들과 경쟁하지 마. 라고 고용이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병렬구조가 to부정사와 어, to부정사가 병렬구조죠. 다투다. 뭐야? 그 회사는 규혁이한테 연봉을 주면서 너 이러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를 위해서 개처럼 일해. 근데 규혁이는 입사 전에는 오케이 알겠습니다 했는데 입사하고 나니까 내가 슈퍼스타가 되고 싶은데, 나 승진하고 싶은데, 돈 더 벌고 싶은데, 회사고 나발이고 나만 잘 살면 돼, 이러고 있다는 거죠. 저도 좀 그래요. 음, 자, 다 그렇진 않은데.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궁극적으로 나는 두려워. that가 생략됐다. 규혁아. 뭐가 두려워? 접속사 that. It all comes down. 그것이 모두 come down to 외울게요. 뭐뭐로 요약되다. 동의어는 뭐 sum up to 같은 게 있겠죠. 어. 합계가 뭐뭐가 되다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 이기심이 됩니다. 이, 이거 그것이 뭔데요? 아마도 이러한 그런 이 사람들의 감정이겠죠. 개인 selfishness, 그죠? 이거겠죠. selfishness. 이기적인 행동. 그 다음에 여기가 중에 as에서 원급 비교가 쓰였어. 별표 치고 as 형부. 그 다음에 원래는 어떻게 돼요? 이거? The word sound C. 어. 그래서 이게 도치가 된 거야, 표가 딱 도치가. 어. 아니, 도치가 된, 된 게 아니라 에스브이 원래 에스브이씨야 되는데 그냥 C가 앞으로 갔네. 그죠? 도치가 된 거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A가 앞으로만 간 거니까 도치가 되려면 원래는 C, V, S가 돼야 되는데 어. 도치는 아니고 그냥 강조로 이제 앞으로 나왔습니다. 지 혼자. 뭐야? 그 말이 그 말이 뭔데? selfishness가 뭐처럼 들린다고 규혁아? 아주 가혹하고 harsh하게 날카롭게 들리지만 우리는 the better, had better 의 약자죠. The better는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왔어? 그러면 had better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규혁아? had better 동사 원형. V 하는 게 낫다. V 하는 게 낫다. 뭐야? 우리는 identify, 그것을 확인하고 식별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or에다 동그라미. 아, 이거 좀 어렵더라고. 또는이 아니라 별표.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원래 or이 그렇지 않으면 언제 써요, 교육아? 명령문일 때 문 닫아라. 그렇지 않으면 뭐 할 거야? S 플러스 V 할 거야. 그러니까 명령문일 때 or이 그렇지 않으면 쓰였는데 여기는 지금 명령문이 아닌데도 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아이러니한데 어쨌든 별표 치고 그렇지 않으면 약간 unless, otherwise 느낌 쓰였고 이렇게 우리가 식별을 하지 않으면 교회가 우리는 뭐 한대요? 뭐 할 수가 없을 거다. correct, 수정하다, 고치다. 그것을 수정할 수 없을 거다. 그럼 그럼 뭐야? 규영이가 삼성전자의 찰리가 찰리로 갈게요. 내가 이러면 또 원장님이 이거 영상 보지 않겠지? <laughs> 자, 보지 않을 거야. 찰리가 제이엔제이에 처음에 서른 살 가을에 왔습니다. 지금 서른넷이거든. 그때 지켜만 주십시오, 형님 하고 왔지만 지금 서른넷이 됐어요. 배가 부르기 시작했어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요즘 음, 딴 생각이 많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이 원장님 제 제이엔제이에서 진짜 노예 하겠습니다 했는데 요즘은 아이씨 음, 음, 조금 하네. 아무튼 그, 그 selfishness가 된 거야 지금 기억가 내가. 그럼 뭐다? 이거를 내가 이 selfishness를 내가 자각하지 않으면, 알아먹지 않으면 선생님 교육이 나보고 "선생님 요즘 배때지가 부르셨네요. 요즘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신가요?" 하지 않으면 내가 그것을 알아볼 수 없기 때문에 고칠 수도 없다는 거죠. 누군가가 옆에서 한마디 해줘야 돼. 아니면 내 스스로 깨달아야 돼. 아무튼 교육이도 뭐 선생님의 이 말의 의미를 언젠가 알게 될 겁니다. 조만간 알게 될 수 있어. 교육아. 선생님 여기서 갑자기 사라질 수 있다고. 알겠어? 어. <laughs> 어차피 뭐 교육이는 저랑 일주일에 한 번 보니까 이제 선생님은 이제 만약에 제가 여기 떠난다면 제가 담당했던 학생들한테 좀 미안하죠. 그래도 정 들었는데 근데 뭐 누가 그러더군요. 어떤 삼정중 남학생 삼 학년짜리 남학생이 저한테 그러더군요. "선생님, 뭐 정하고 의리가 중요한가요? 갈 길 가셔야죠." 어, 내가 그런가? 아, 선생님 좀 F야. 좀 정이 많거든요. 나름 뭐 T도 정이 많지. 규영이도 F야, T야? F구나 너도. F들은 뭐 T도 정이 많은데 유영이는 T, T잖아. T도 정이 많네. F도 정이 많고. 근데 F는 좀 겉정이 많아요. 겉으로 막 우- 선생님 많이 울도 우- 많이 울기도 하거든. 다큐도 보고. 나는 나는 손흥민 다큐 보고도 울어. 왜냐면 손흥민의 고생이 느껴져서. 그러니까 그 십 대 때 하고 싶은 걸 다 포기하고 꿈만 차면서 개인 훈련하고 팀 훈련하고 개인 훈련하는 모습 보면서 와, 성공하려면 저렇게 독해야 되구나. 정말 좋아야 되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죠. 저랑 동갑인데. 아무튼 손흥민 날 몰라. 가 계속 가보자, 규혁아.
If you, 아, 아까, 어, 또 아까 더 끝났어. 당신이 믿지 않아요. 뭐를? 팀의 파워를. 파워를. 그러면요, 차라리 뭐 하래? 규혁아? Sole prior, proprietorship. 개인 사업을 시작하세요. 그럼 뭐야? 요즘 애들한테 하는 말이지, 규혁아. 너가 학교에서 못 다니면서 자퇴하고 검정고시 보고 그 직장생활 못 하겠으면 네 거 해. 근데 그렇게 생각해, 규혁아. 물론 검정고시가 잘못된 거 아니고 개인 사업이 잘못된 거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학교를 마치는 게 좋고 개인 사업도 직장 생활을 꽤 오래 해보고 하는 게 좋다. 왜냐? 그래야 사회의 그 원리를 알아요. 만약에 규혁이 너가 나 선생님 찰리가 영어 강사도 안 하고 바로 영어학원 원장이 돼. 물론 그래도 잘 되는 경우도 많아. 근데 원장 바로 원장만 해본 사람하고 강사를 하다가 원장을 해본 사람은 다르거든. 그 이해하는 폭이. 그래서 무조건 일반적으로 직원을 먼저 해보고 자기 걸 하길 바라는데 뭐 이런, 이런 경우도 있죠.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work on your dream. 당신의 꿈을 work on. 일하세요가 아니라 약간 여기서는 뭐 추구하세요, 뭐 실행하세요 이런 느낌이죠. 어, V. Solely 혼자 외롭게 고독하게. 그리고 exclusive 독점적으로. 그러니까 완전 독고다이야. 너 혼자 해보세요. 물론 규호가 선생님 요즘 유튜브로 일 인 학원, 일 인 교습소, 일 인 공부방을 많이 보거든? 혼자서도 잘하더라. 근데 그분들 공통점이 대부분 강사 출신이야. 남의 직장에서 일을 해보다가 내 걸 차리신 분들. 그런 분들이 혼자서 학생들 오십 명, 백 명을 쳐버려. 돈이 엄청 벌겠지. 오십 명에서 백 명. 학원비 대충 이십에서 삼십만 받아. 이십오라 쳐. 여기는 뭐야? 매출만 하더라도 이천오백? 여기 천이백오십. 월세 빼고, 전기세 빼고, 월세, 전기세, 뭐 기타. 아니, 인건비 안 들어가잖아. 여기서도 대충 뭐 월세가 뭐 백, 비싸면 백에서 백오십, 이백까지 가겠지? 빼, 뭐 빼고 빼도 한 팔, 구백은 남겠네, 여기도. 팔, 구백 남아, 이 사람 혼자서. 여기는 씨, 말도 못하지. 뭐 백 명 치면 힘들긴 하겠는데, 거의 이제 워라밸은 없다고 보면 돼. 교회가 이 정도면 그냥 직, 자기 사업의 노예지, 노예. 근데 돈이 이만큼 벌잖아. 그럼 이 사람은 이렇게 하다가 애들 나가도 안 붙잡겠지 뭐. 어느 순간 학원이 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그만큼 강의력이 좋고 학부모들 학생들에 대한 그 강사로서의 매력이 뿜뿜하신 분이겠지. 그래서 저는 요즘 유튜브로 이렇게 혼자서 오십 명, 백 명 가르치는 강사들을 보고 있거든. 그런 거 하면 너무 대단하더라고. 부산에 막 부산이나 서울에 많던데. 아무튼 돈이 전부는 아니야. 근데 그냥 아무튼 그다음에 끝났어. 마지막에 다 이거지. 그럼 뭐다? 아하. 팀을 못 믿으면 원래 회사는 찰리를 고용할 때 그래 회사를 위해서 헌신하렴 했는데 찰리는 이기심이 들었고 그 이기심을 인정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수정할 수가 없는데 그런 과정에서 너가 혼자서 이기심에 미쳐가지고 팀을 못 믿으면 그냥 혼자 살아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된다면 너는 네 걸 포기해야 돼 라고 희생해야 돼 라고 끝났죠. 그럼 그런 거다. 약간 냉정할 수 있는데 규혁아, 희생하기 싫으면 네 거 해. 네가 사장 돼 이거죠. 그렇지 않으면 희생해 이겁니다. 답은 일 번이에요. 그래서 이게 맞는 말인 것 같긴 해. 여기 나가신 분 좀 언급해서 좀 그런데 아까 원장님하고도 얘기를 또 했었는데 우리 기억이 나다시피 여기 제이라는 선생님, 존 쌤이 있었죠? 그분이 나가셔서 차리셨잖아요.
그래요?
어? 몰라요?
차리신 건 저는
어, 몰랐어요? 아, 이래서 아주 소문이 났구나. 아무튼 차리셨는데 그분이 여기에 한 이 학원에 제가 보니까 팔 년 됐더라고요. 근데 존 쌤이 칠 년 있었어. 그래서 거의 개국 공신인데 근데 어쨌든 자기 걸 하는 게 목, 목표니까. 그러니까 모든 강사는 자기 거 하고 싶어 해요. 자기 거. 내 거 해야지. 근데 이제 그분은 그 타이밍에 왔고 이 근방에 차려서 문제가 있었지만 뭐 어쨌든 뭐 잘 서로 마무리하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 가지. 규혁이. 일단 우리부터 보기부터 보세요. 음식 공급. 음식을 공급해? 그래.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경제는, 어, 세계, 세계 경제는 좌지우지 되고 있고. Weight gain. 무게의 증가. 아, 또 무게가 증가하면 선생님은 규혁이랑 유영이 나이 때 저는 엄청 말랐었거든요. 규혁아. 선생님이 스무 살 때 몸무게가, 아, 고삼 때 몸무게가 사십구 킬로그램였습니다. 지금이 칠십삼 킬로그램거든요. 이십사 킬로그램 차이 나죠. <laughs> 그래서 제가 운남고 열아홉 살 때 수능 끝나고 헬스장을 갔는데 정확히는 인바디를 했는데 사십팔 점 구가 나왔습니다. 이제 거의 걸그룹, 걸그룹 아이돌 몸매 수준이죠.
더 심한데요.
어? 더 심하죠. 그때 키가 백칠십오인가 됐어요. 거의 이제 슈퍼모델, 여자 모델 그 런웨이 가야 돼. 근데 어쨌든 이게 왜냐, 어쨌든 무게를 증가시키는 게 저는 어렵더라고요. 소화기관이 안 좋아가지고 먹으면 다 조금 들어올 수 있는데 설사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또 고등학교 때 예민했던 것 같아요. 존예보스. 막 먹으면 다 설사하고 막 공부하느라 예민하고 막 쓸데없이 성격 막 음 뭐냐 좀 욕하면 안 되지만 지랄 맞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나이 먹다 보니까 살이 찌더라고. 배에 좀 쪄서 문제인데. 어쨌든 무게 증가가 나왔길래 한번 얘기를 해봤고, 특별한 요리법.
아무튼 결론은 저는 살다 보니까 먹은 만큼 찌는 게 건강한 것 같아요. 소화기가 좋다는 거니까. 그 다음에 flavor sensitivity, 향신료 맛, 어, 맛 sensitivity, 예민, 맛에 예민하다. 어, 향신료 풍미에 예민하다. 그 다음에 unfailing patience, 뭐야? 실패하지 않는 인내심? 이게 뭔 말이야? 아무튼 이게 나왔고 빈칸이 어디 있어요? 규혁이 중간이야. 아까 제가 중간이면 어떻게 하는 게 낫다 했어요? 예전에 존쌤하고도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내려가는 게 좋다. 올라가는 것보다. 그러면 이 문장의 시작이 어디야? 규혁아 여기서부터 읽으면 돼. 여기서 여기만 읽게. 자, 봐볼게. Unusual, 흔하지 않은 비정상. 푸에르토 프리코, Puerto Rican. 얘네들이 그 야구 잘하거든? 쿠바, 푸에르토리코, 베네수엘라가 야구 월드컵에서 잘해요. 요쪽 애들이 미국 많이 가거든, 엠엘비로. 너 야구 안 보니? 나도 야구를 안 봐. 근데 선생님 기사만 알아. 그러면 이 도미니카 공화국, 푸에르토, Puerto Rican 애들의 삶에 비정상적인 부분이 뭐다? 빈칸이래. 그리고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규혁아, 가볼게. 이게 뭔데? 그리고 그건요, 예상치 못한 부분입니다. 뭐에? 여자의 사회생활에서. 뭐 여자한테 예상치 못한 부분이래. 남자가 아니라. 뭐 여자들 약간 선입견이, 여자들이 이제 음식도 하시고 요리도 하시고 맛에 예민하고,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지? 우리 여자하면 뭐가 떠올라요? 약간 옛날 구시대적으로 보면 여자분들 가정일을 돌보잖아요. 그러면 음식, 요리 여기는 묶을 수가 있어, 여자한테. 그리고 무게도 다이어트 많이 하시잖아. 묶을 수 있죠. 답은 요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다음 더 읽어볼게. Especially upon marriage 뭐야? 결혼할 때, 특히나 결혼에 있어서 어, on, 원래 upon은 뭐 이게 on이라고만 보면 된다. on. 특히 결혼에 있어서 여성의 사회적인 삶에 예상되는 부분이다. 이게요. 여자분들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 옛날에 맞벌이 안 할 때는 음식 공급했었고 특별히 또, 또 읽어보죠. Helping, 이것도 별번 한 그릇이네요. 자, 우리가 그러면 help yourself, 마음껏 드세요. 그래서 그렇죠. 한번 볼게. It is sign. It이 sign이에요. 이게 it이 그지. 어. 사인, 신호, 표시, 징후. 뭐에? 특히 그녀의 가족에게. 뭐가 that가 그녀가 충분히 제공받았다는 증거래. 이것이 이것이 이건데. 그럼 뭐야, 교육가 다 정리해볼게. 지금 빈칸이 이거야. 빈칸이 it이고 이게 뭐라고? 여자의 가족들에게 오! 너 충분히 제공받았구나. 그 시댁에서 남편 집에서 잘 먹고 잘 사네 라는 증거예요. 어? 대접받는 증거예요. 대접받는.
대접받는 중이야. 너 공주님 대접받고 있구나. 가 이게 답이라고요. 그러면 이 두 개가 나왔어. 맛에 예민하고, 아, 맛에 예민한 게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좀 미, 미식 가면 또 어, 너 비싼 것만 먹구나. 그렇죠. 그럴 수 있지. 특별한 요리법? 아, 이건 좀 아니지, 규혁아. 그만 일 번, 이 번, 사 번 중에 답이라 생각해 나는. 좀 더 읽어볼게. 여자, 어! 몸무게가 감소한 여자. 마렵긴 한데 아직은 아니야. 여기서는 잠깐 물음표하고 한 구십 퍼센트 감소한 여자는 어, 끝났어. 여기서 부정적인 반응 얻는데, 아하, 다음 이 번이죠. 몸 살 빠졌어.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 선생님도 살 빠졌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 규혁아. 살 빠졌다는 말이 여자들한테는 좋은 말인데 남자들한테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니죠. 왜냐면 조금 복이 좀 사라졌다는 거고, 남자분들은 좀 살이 없으면 없어 보이잖아. 뭐 여자도 마찬가지긴 한데. 더 읽어볼게, 규혁아. 답이 나와. 이게 끝났다. 이게, 이게 어려운 문제였다. 그나마 여기 쉬웠어요. 어떤 여자분이 있어, 규혁아. 관계대명사 소유격. 그 몸무게가 감소했어. 백칠십에서 백사십 파운드로. 뭐 할 때? 그녀가 이혼했을 때 그의 남편과 가 보고 있다. 그러면 S 다음에 V로 가야 돼, 규혁아. 그러면 이 어떤 여자가 몸무게가 줄었어. 뭐 때문에? 이혼해갖고. 라는 사람이 보고 있다. 뭐라고? 내가 무게를 다이어트 잃어버렸을 때, 감, 감량했을 때 사람들은 말했대다. 너 너무 빼빼 말라서 스키니해. 제가 교육이 나이 때 스키니진이 유행했는데 짝 달라붙는 거. 아주 선생님은 다리가 얇아가지고 지금도 얇긴 한데 그때 더 얇았거든. 스키니진 입으면 정말 애들이 뭐 그 걸그룹 다리냐 이렇게 말했었어요. 아무튼 그게 또 스트레스. What happened to you? 너 무슨 일 있니? 많은 사람들은요 말한대, 규혁아. 나에게 that하다고. 사형식 수여동사. 지방이 나빠 보이지 않아. 나 좋아 보여. 뭐 할 때? 내가 커브 굴곡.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제 선생님이 여기서 또 몸매 얘기하면 좀 그런데 선생님도 뭐 남자나 여자나 특히나 여자들의 몸매에 대해서 이제 남자분들이 또 이제 좋아하죠. 집착을 하죠. S 라인 있잖아요. 나올 때 나오고 안 나올 때 안 나오고. 이게 커브죠. 어. 근데 이제 그러잖아요. 뭐 교육이는 어떤 취향이 뭐, 뭐 여기서 조금 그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취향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커브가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너무 빼빼 마르는 것보다. 제가 말라서 그런지 너무 마르면 어 뭐 별로더라고요. 아무튼 여기서 끝났어요. 다음보다 이 번이죠.
무게. 그럼 그러면 나 규혁아 아까 여기서 일 번, 이 번을 고민하다가 이걸 보니까 아, 음식 공급보다는 무게 증가가 너 시댁에서 남편 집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결혼하고 행복하구나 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일상생활이잖아, 규혁아. 너가 나중에 고생하잖아? 살 빠져 진짜로. 선생님도 고생하면 또 살 빠지더라고요. 제가 몸무게가 한창 쪘을 때 칠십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가 최고였거든요. 근데 요즘 칠십삼 킬로그램 좀 빠졌어. 요즘 좀 안 좋나 봐 제가. 아무튼 선생님 여자친구는 살찌고 있어요. <laughs> 저 만나고 몰라 몇 킬로 쪘나, 팔 킬로그램 쪘나, 십 킬로그램 쪘나. 근데 저는 또 살 빼려고 안 해요. 그냥 저는 차라리 커브 있는 사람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찌긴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는 뭐라 뭐라 안 합니다. 저는 뭐 선생님 나이 되면은 뭐 여자들 뭐 외모 별로 안, 이제 그러니까 선생님 여자친구 예쁘고 사랑스러워. 근데 이제 저는 뭐 여자 친구 사귈 때 이제 결혼할 때가 되니까 외모보다는 이제 좀 마음씨와 이제 저를 많이 아껴주고 또 이제 그냥 그런 걸 더 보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 여자친구가 안 예쁘다는 거 아닙니다. 예쁩니다. 예쁘고 어, 다 완벽합니다. 자, 아무튼 규혁이는 오늘은 여기까지 한 시간밖에 안 했네. 어.